자, <clears throat> 물론 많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성인은 이제 어른이 된 거죠. 부모가 돼 있고 선생님이 돼 있고, 그래서 누군가 아이들을, 청소년들을 이렇게 가르칠 그런 때가 됐어요. 즉 성인은 뭘 하고 있어요? 자아실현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모른 채 오다 보니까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가치 추구가 뭔지 의미가 뭔지 성이 뭔지 이것도 몰라. 그런데 인간관계 속에서 하고 있어. 그러다 보니 뭐가 생겨요? 시행착오가 생기죠. 시행착오가 생깁니다. 자아실현하는데 왜? 모르니까. 그래서 시행착오가 생깁니다. 누가 책임져야 돼요? 이거 자신이 책임져야 돼요. 그래서 나에게 심리장애가 발생했거나 또는 나에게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됐어. 나에게 심리장애가 발생됐어. 뭐예요? 시행착오예요. 내 자아실현의 시행착오거든요. 잘못 살아온 게 아니에요. 모른 채 살아온 것뿐이죠. 그러면 시행착오를 겪어서 그럼 뭘 해야 돼요? 뭘 해야 되냐고요? 심리장애야. 또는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됐어. 이거 생기면 뭘 해야 돼요? 치료를 해야 돼요. 빨리 돌아가야 돼요. 회복을 해야 돼요. 회복하는 가운데서 뭘 넣어놨어요? 여기다. 마음교육을, 알려주는 교육을 넣어놨어요. 여기다가. 이게 예방법이라고 나중에 행복 능력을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하면서 이 마음교육을 넣어놨어요. 자, 이거 이제 뭐를 하는 겁니까? 자아실현을 해 나가는 데 있어가지고 기초에 뭐예요? 습관이잖아요. 이 습관을 변화시키는 과정이에요. 이 습관을 변화시키는, 오래 걸려요. 근데 하나요? 안 하잖아요. 안 한다니까? 관심 없어. 어떻게 해? 저 새끼 때문에. 이게 시행착오 겪는 사람들 공통점이 뭐예요? 너 때문이에요. 아이들이 뭐라 그래? 청소년들이. 청소년들이 뭐 엄마 때문에, 선생님 때문에, 친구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나 어른이 다 똑같아요. 왜? 어른들이 그렇게 가르쳐 놓은 거예요. 뭐뭐 때문에라고 얘기를 하라고. 그런데 내 인생은 다 날아가고 있는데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합니다. 뭐뭐 때문에라는 말을 쓰지 마라 좀 제발. 탓하지 말고 일단은 원망하지 마. 탓하고 원망하는 거는 뭐예요? 내가 이거를 제대로 갖고 있고 난 다음에 탓을 하고 원망을 하라는 거예요. 탓하고 원망을 하면 내가 변하지 않겠다는, 여긴 어른들은 습관을 변화하면 됩니다. 근데 습관을 변할 생각을 안 해요. 습관 변할 생각을 안 해요. 잘 살아오던 인생을 뽀갤 때 뭔가 바뀐 것 같거든요. 그래서 신나게 느껴지는 거예요. 잠시 후에 이제 또 얘기도 하겠지만 이 습관을 만들어가는 변화의 과정을 원치 않아요. 즉 치료의 과정을 시행착오를 겪고 난 다음에 이 치료의 과정을 원치 않는다니까요. 뭐를 원해요?
그냥 빨리 바꿔버리기를 원해요. 어차피 기초 없는데 거기 위에다가 집을 하나 세웠다 무너진 것 뿐이에요. 그러고 난 다음에 또 다시 집을 지으면 그 집이 온전할 것 같아. 더 빨리 무너지지. 아니, 짓다가 무너져요, 이제는. 그래서 어른들은 모르게 가면서 자아실현이 됩니다. 최소한 나는 모르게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왔어. 그러다가 이런 시행착오를 내가 겪었어. 심장이든 외상 트라우마든 뭐든 해서 내가 너무 고통, 이거 내가 책임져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나를 원래대로 되돌리고 이렇게 가서 보니까 내 아이들 엄청 중요하겠구나. 이렇게 가는 것과 최소한 이거를 무너뜨리더라도, 그래서 제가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무너지는 건 이제 난 뭐라 안 할게. 왜? 여러분의 결정이고 여러분의 선택이고 여러분의 결정이고 여러분이 책임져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나 아이들은 버리지 말아달라고 신신당부하는 건데 씨알도 안 맥혀요. 어른들 관심 없어요. 나 망해도 너는 괜찮을 거야. 착각하지 마세요. 안 괜찮아요. 내 망하면 아이들 다 망해요. 성공할 확률은 로또 맞을 확률보다 더 없어요. 최소한 내가 보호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치료되고 내가 회복이 돼서 내 아이를 보호해서 내 아이들에게 알려주고 이렇게 가면 성공할 확률은 50%가 넘어요. 로또 당첨 확률과 50%의 확률 어디다가 아이들 인생 걸게 할 건데. 제가 안타까운 게 그거예요. 전격적으로 마음을 이 청소년 마음교육을 오픈해야 되겠다는 이유가 바로 여기서 나온 거예요. 어른들이 너무 무책임해요. 너무. 아이들에게 계속 가르쳐요. 탓하는 것만 잘하면 돼. 너가 좀 힘들어지나 무조건 탓해. 너가 조금 힘들어지잖아. 그럼 무조건 원망해. 그리고 무조건 싸워. 그래서 이겨. 이것만 가르쳐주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왜? 내가 그것만 가르쳐주고 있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계속 그것만 가르쳐요. 그리고 여기를 다 무너뜨려버려요. 부모가. 이거 중요한 게 아니야. 어렸을 때부터 너는 영재성이 필요해. 그래서 계속 교육을 시켜가지고 능력을 만들어야 돼. 어려서부터. 뱃속에 있을 때부터. 지금 말도 안 되는 일이 막 벌어지고 있어요. 도저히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어른들의 입장에서 뭐냐면, 어느 날 내가 이렇게 보니까 이 마음교육 관련된 내용이라든가 이걸 이렇게 보니까 진짜 우리도 몰랐는데 그럼 내 아이는 이렇게 되면 내가 몰랐어. 그럼 빨리 알면 돼요. 그래서 최소화시켜놓은 게 마더테라피예요. 아이들 무너뜨리지 않게 하는 안전장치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들 마더테라피 관심 없잖아요. 왜? 마더테라피 하는 이유 뭡니까? 마더테라피 하는 이유. 애들 청소년 마음교육 시켜주려고 하는 거잖아요. 본인이 애들한테 적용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 냉정하게 한번은 생각을 해봐요. 본인이 지금 어디에 가 있는지를. 애들 안 바뀌어요. 청소년 마음교육 100번 해도요. 전혀 애들 관심 없어요. 그거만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